안녕하세요. 자전거 세상입니다. 오늘은 바테이프를 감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전거에 처음 입문한 초보는 말할 것도 없고 경력이 어느 정도 되는 분들도 자전거를 정비해야 하는 상황이 오면 아예 처음부터 포기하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괜히 잘못 만졌다가 더 망가뜨리면 어떡하나 하는 걱정 때문일 텐데요. 물론 복잡하고 어려운 정비는 샵에 맡기는 게 좋습니다. 하지만 간단한 정비와 수리는 라이더 스스로 할 수 있어야 합니다. 펑크 수리가 대표적인 경우죠. 펑크가 날 때마다 샵에 가서 수리를 하게 되면 돈도 많이 들지만 왔다 갔다 시간도 꽤 많이 걸립니다. 그래서 펑크 수리를 배워두면 돈과 시간을 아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내 자전거에 대해서 더 잘 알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자전거가 더 이뻐 보이고 라이딩을 더 많이 하게 되죠. 아는 만큼 보이게 되고 보이는 만큼 사랑하게 되는 겁니다. 펑크 수리처럼 자가정비를 할 수 있는 게 또 하나 있습니다. 바로 바테이프 교체입니다. 바테이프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낡고 오염되면 교체를 해줘야 합니다. 오늘은 바테이프 교체 과정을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앞으로 샵에 맡기는 대신에 내 손으로 직접 바테이프를 교체해 보시기 바랍니다. 어렵지 않습니다. 누구나 할 수 있거든요. 먼저 준비물이 있습니다. 바테이프 이렇게 준비하셔야 하고요. 가위 필요합니다. 가위 있어야 되고요. 또 하나 전기 절연 검정 비닐 테이프 필요합니다. 제가 준비한 바테이프는 리자드 스킨이라는 바테이프인데요. 도마뱀 껍질, 도마뱀 피부라는 뜻입니다. 자전거 용품 중에 파충류를 상표로 쓰는 제품이 제가 기억하기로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방금 말씀드린 리자드 스킨 바테이프 있고요. 또 하나는 컨티넨탈이라는 회사에서 만든 게이토 스킨이라는 타이어입니다. 게이토는 악어란 뜻이고 스킨은 피부라는 뜻이죠. 악어 피부, 악어 껍질 이렇게 번역을 할 수가 있겠네요. 그렇게 보면 저는 바테이프는 도마뱀 껍질을 쓰고 타이어는 악어 껍질을 쓰는 <laughs> 셈이 됩니다.
이 파충류가 아무래도 껍질이 쫀득쫀득한가 봐요. 자전거 회사에서, 용품 회사에서 이 브랜드로 파충류, 도마뱀, 악어 이렇게 가져다 쓰고 있습니다. 다시 바테이프 얘기로 돌아와서요. 저는 이전에 이런저런 바테이프를 써봤는데 랜도너스라는 장거리 라이딩을 하면서부터는 주로 리자드 스킨을 씁니다. 장거리 라이딩을 하다 보면 바테이프가 두툼한 게 좋더라고요. 서울 부산 왕복 1000km 라이딩을 5번 정도 했는데요. 안장에 앉아 있는 시간만 60시간이 넘습니다. 그러다 보니 지면에서 올라오는 충격과 진동을 온몸으로 받아내야 하는데, 그 중에서 가장 직접적으로 충격과 진동을 받는 신체 부위가 바로 손바닥입니다. 바테이프를 얇은 걸 쓰다 보니까 진동으로 인해서 손바닥이 얼얼해지고 심한 경우에는 마비 증세까지 오더라고요. 그래서 자연스럽게 두툼한 바테이프를 찾게 되는데, 두꺼운 바테이프를 쓰다 보니까 푹신푹신한 쿠션감이 있어서 그런지 그나마 견딜만 하더라고요. 제가 준비한 리자드 스킨의 DSP 모델은 두께에 따라서 1.8mm, 2.5mm, 3.2mm 이렇게 세 가지 사양이 있습니다. 각 사양마다 0.7mm 차이가 나는데요. 가장 얇은 1.8mm는 그립감이 좋습니다. 핸들 조향성이 우수하고 쿠션감은 반면에 떨어지게 됩니다. 라이딩 거리가 늘어날수록 얇은 바테이프는 피로감이 누적되겠죠. 반면에 가장 두꺼운 3.2mm는 쿠션감은 좋습니다. 그렇지만 무겁다는 단점이 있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 중간 두께 2.5mm를 많이 쓰고 있는데, 저도 2.5mm 바테이프를 준비했습니다. 제 자전거는 검은 블랙이라서 검은색 바테이프를 준비했는데, 다양한 색상들이 있으니까 이왕이면 자신의 자전거에 어울리는 색깔로 구입하시면 좋겠습니다. 리자드 스킨 바테이프의 좋은 점은 상품 포장 박스 표면에 이렇게 작은 샘플 조각이 있다는 겁니다. 구매하기 전에 박스를 개봉하지 않고서도 손으로 만져보면서 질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얘기를 하다 보니까 리자드 스킨의 장점을 늘어놓았는데요. 협찬 이런 거 절대 아니고요. 내 돈 내산이라는 점 미리 밝혀둡니다. 이렇게 열어보면 설명서가 들어 있습니다. 이 설명서 보시면 리자드 스킨 DSP 2.5mm bar tape이고요. 뒷면을 보시면 길이가 82인치 2m 8cm입니다. 그리고 무게는 플러그를 포함해서 56g이네요. 이 정도면 어떻게 가벼운 건가요? 56g입니다. 그리고 내부를 보시면 마감 테이프가 두 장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이 마감 테이프도 이 질감이 바 테이프와 동일한 질감으로 만들어져 있고요. 리자드 스킨의 로고죠. 도마뱀 형상이 이렇게 박혀 있습니다. 그리고 바 테이프 두 개 이렇게 들어 있고요. 조각 스트랩이 두 장 들어 있습니다. 변속 레버 부분에 바 테이프를 감을 때 덧대어서 쓰라고 이렇게 두 장 들어 있고요. Bar end cap 두 개 들어 있습니다. Bar end cap은 요즘 육각렌치로 조일 수 있도록 그렇게 나오는 제품들이 많죠. 빠져 달아나지 않도록 육각렌치로 조우는 방식을 많이 쓰고 있는데요. 리자드 스킨의 bar end cap, 플러그라고도 얘기하는데 bar end cap은 밀어서 넣는 프레스 방식입니다. 그래서 벽에 기대어 놓을 때 종종 빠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보시면 이렇게 도마뱀 상표가 선명하게 박혀 있습니다. 이렇게 바 테이프와 그 부속품들 준비를 했고요. 이제부터는 본격적으로 바 테이프를 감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 테이프 안쪽에 보면 이렇게 양면 테이프가 있습니다. 양면 테이프 제거해 주셔야 하고요. 양면 테이프를 다 제거했으면 bar end에서부터 감기 시작합니다. 처음 시작할 때 2분의 1 정도 이렇게 띄워서 감기 시작해야 합니다. 이렇게 띄우는 이유는 나중에 이 바깥으로 나와 있는 바 테이프를 안으로 밀어 넣어서 bar end cap을 씌워 넣기 위해서입니다. 그래서 절반 정도는 이렇게 비워두고 감기 시작합니다. 자, 이렇게 감을 때 안쪽에서 바깥쪽으로 이렇게 감는 방법이 있고 바깥에서 안으로 감는 방법도 있습니다. 별 차이가 없으니까 크게 뭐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3분의 1 정도의 교차를 하면서 감아 올리면 됩니다. 2.5mm라서 쿠션감이 어느 정도 있네요. 이렇게 곡선 부분을 감을 때는 특히 조심을 하셔야 됩니다. 이 테이프가 울기 시작하거든요, 이 곡선 부분에서. 그래서 곡선 부분을 감을 때는 좀 더 3분의 1 정도보다 더 두툼하게, 더 가깝게 감으셔도 됩니다. 자, 그리고 레버 후드 부분은 좀 열어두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말아 올려서 열어두시고 미리 시작하기 전부터 해놓고 시작하시면 편하겠죠. 이렇게 좀 위로 이렇게 올려 놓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여기 이제 감을 때 필요한 게 조각 스트랩입니다. 아까 보셨죠? 이 조각 스트랩도 양면 테이프를 벗기고 여기 이 부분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부분에 덧대고 이제 감아 올리면 됩니다. 이렇게 내려가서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돌아주고 이렇게 감아서 다시 이 레버 후드를 밀어 내렸을 때 빈 공간이 없어야 됩니다. 지금 괜찮죠? 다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감아주고, 이렇게 감아주고, 감아주고, 자, 감았는데 너무 이렇게 가깝게 바트게 감아서 좀 모자라는 것 같습니다. 이 부분에서 끝이 났는데 저는 이 안쪽까지 감을 생각이니까 다시 풀었다가 다시 감아 보겠습니다. 뭐 풀었다 다시 감아도 괜찮습니다. 한두 번 시행착오를 겪어도 됩니다. 자, 요 정도에서 다시 시작해 볼까요? 여기서부터는 3분의 1이 아니라 한 절반 정도로 감아 보겠습니다. 거의 다 감았으면 마지막 부위를 잘라줘야 됩니다. 그래서 자를 때는 바깥쪽에서 안쪽으로 이렇게 잘라주는 게 사선으로 필요합니다. 이렇게 잘라줍니다. 그러면 나중에 일자로 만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일자로 이렇게 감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 마지막에 마지막에 마감 테이프로 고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왕이면 이 자른 부위의 끄트머리가 이 위쪽에 올라오는 것보다 아래쪽으로 가 있는 게 좋겠죠. 위쪽으로 올라오면 조금 풀어서 다시 감아서 간격을 조금 달리 해서 감으면 아래쪽으로 가게 되겠죠. 그리고 마감 테이프도 이 라이더가 안장에 앉아서 볼 때 상표가 제대로 보이는 게 좋겠죠. 이왕이면 이렇게 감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양면 테이프를 벗겨주시고, 예, 이렇게 바테이프를 일단 감았고요. 이제 플러그를 끼워 보겠습니다. 안쪽으로 바테이프 끄트머리를 밀어 놓고 플러그를 이렇게 끼워주면 됩니다. 잠깐만요. 여기 조금 덜 나온 부분이 있는데요. 이렇게 나무 망치가 있으면 좋겠지만 나무 망치가 없을 경우에 손으로 이렇게 밀어주면 됩니다. 다음은 반대쪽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플러그를 꽂아 넣는 것으로 바테잎 교체를 끝냈습니다. 마무리했습니다. 이제 바테잎이 잘 장착이 됐네요. 오늘은 자전거 바테이프 감는 과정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어렵지 않죠? 영상을 보셨으니까 이제부터는 샵에 맡기지 마시고 내 손으로 직접 바테이프를 교체해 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자전거 세상이었습니다.